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테팔 블렌더 블렌드포스 플러스 메탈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가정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신일 프리미엄 믹서기는 스테인리스 날로 강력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해요. 0.7L 용량으로 다양한 요리를 쉽게 즐길 수 있어요. 3위입니다. 필립스 초고속 블렌더 7000 시리즈 HR3760 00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현재 12만 9천원에 할인 판매 중입니다. 꼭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한일전기 스퀘어 고속 유리 믹서기 SGMF S1000은 예쁘고 강력한 성능으로 59,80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신일 4.5L 대용량 스텐 믹서기 SMXWH4500은 강력한 성능과 넉넉한 용량으로 요리에 유용하며 세척도 간편하고 튼튼합니다. 가족과 함께 즐거운 요리 경험을 선사하세요.